안녕하십니까. Cloud-Barista 커뮤니티 제3차 컨퍼런스 CB-Waterstrider, CB-Webtool, multi-cloud와 스킨십을이라는 주제로 Cloud-Barista 웹도구에 대한 소개를 맡은 framework 리더 정영태입니다. Waterstrider는 multi cloud barista의 많은 framework들 중에 최상단에 위치한 개방형 인터페이스의 영역에 있는 framework입니다. 이 안에는 웹 도구, 그리고 CLI 인터페이스, gRPC 인터페이스 이렇게 세 가지 영역으로 나뉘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웹 도구에 대해서 시연과 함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웹 도구 CB 웹툴이라고 일컫는데요. 웹 도구는 Cloud-Barista 플랫폼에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사용자들에게 웹 기반으로 graphic user interface로 제공되어지는 multi cloud 환경을 이용할 수 있는 사용 편의성을 위한 웹 UI를 제공하는 도구입니다. 이러한 웹 도구는 사용자가 multi cloud 환경을 이용하기 위한 클라우드 바리스타의 복잡한 framework들 간의 관계, 환경, 그리고 인터페이스들을 직접적으로 관계하지 않고 중간에 사용자와 격리시키는 개념으로 사용자가 좀 더 단순하고 쉽고 간단하게 인터페이스를 통해서 multi cloud 환경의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컨셉으로 제공되는 사용 편의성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웹 도구는 multi cloud 환경을 이용하고 있고, 그리고 사용자들에게 좀 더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주고, 그리고 단순하고 가독성을 높일 수 있는 직관성을 강조하는 그런 것들을 통해서 사용자에게 편의성을 제공하는 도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같이 설명드린 웹도구에 대해서 동영상 시연을 통해서 웹도구를 어떻게 구성하고 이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웹도구는 웹 포탈로 이루어진 graphic user interface인데요. 클라우드 바리스타의 GitHub에서 소스를 내려받아서 구성을 하게 되면은 웹도구에 설정을 할 수 있는 configuration 파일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웹도구가 access하는 target framework의 인터페이스를 쪽에 IP address들만 현재 구성하는 framework 서버의 IP로 대체를 해주시면은 바로 실행을 해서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웹도구를 실행하면은 현재 보시는 화면과 같이 로그인 화면이 나타납니다. 로그인 화면에서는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입력을 하고 로그인을 하면은 로그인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최초로 웹도구를 실행한 이후에 로그인을 하게 되면은 사용자는 로그인 되어진 환경에서 사용자의 클라우드 작업 환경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 작업 환경을 제공하기 위한 사용자의 클라우드 공간을 namespace라는 개념으로 제공을 하게 됩니다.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namespace를 지정을 해서 해당 namespace에서 작업을 하든지 아니면은 새로운 namespace를 보시는 화면의 팝업에서 creation을 해서 만들 수가 있습니다. Namespace를 creation 할 때는 namespace 이름과 이게 어떤 namespace다라는 description을 입력을 하고 create를 눌러주면은 해당 목록이 namespace 목록이 늘어나게 됩니다. 그럼 환경을 선택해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초기에 로그인을 하게 되면은 대시보드라는 운영 화면으로 현재 넘어왔는데요. 실질적으로 웹도구를 구성을 하고 나면은 이런 자원이라든지 서비스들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namespace를 선택해서 들어오면은 서비스를 생성할 수 있도록 Create MCIS라는 서비스 생성 페이지로 전환이 될 것입니다. 대시보드 상에서는 제공되는 서비스들을 볼 수가 있고요. 서비스 세팅을 위해서 cloud connection을 통해서 이용하는 클라우드의 connection을 추가로 등록하는 개념으로 기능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loud connection 클릭을 하고요. Cloud connection에는 보시는 바와 같이 cloud connection에 연결할 provider를 정의를 하고요. 그리고 여기에 이용할 connection name을 지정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connection을 통해서 클라우드 provider의 어떤 region과 어떤 credential key 그리고 어떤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cloud connection을 할 것인지 하는 과정을 등록하게 되는 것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선은 대시보드에서 MCIS 서비스를 생성을 해 보겠습니다. MCIS 서비스를 생성할 때는 multi-cloud 환경을 이용하기 때문에 MCIS 서비스 내에 뭐 아마존의 클라우드 region의 서버 인프라를 만들고 추가적으로 해당 서비스 내에 알리바바의 서버를 만들고 또 GCP의 서버를 만드는 multi-cloud region들에 대해서 서버들을 만들어서 하나의 서비스로 이용할 수 있게끔 생성하는 흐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생성하기 위한 template을 정의를 하고요. 서버 name과 서버에 필요한 기본적인 파라미터들을 정의를 하게 되는데요. 어떤 cloud connection 연결을 통해서 어떤 스펙의 OS 서버를 만들 것인지, 첫 번째는 AWS를 기준으로 만들었고요. 두 번째는 GCP를 기준으로 만들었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알리바바를 대상으로 하는 서버를 하나의 서비스로 만드는 작업입니다. 이렇게 생성한 서비스는 MCIS information 화면에서 현재 서버가 아직 다 구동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구동 중이라는 아이콘과 함께 이 서비스 내에 서버들이 A, B, C라는 세 개의 서버가 구동 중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서버 각각 다른 multi-cloud 인프라 환경에서의 서비스가 생성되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다시 한번 MCIS creation을 할 텐데요. MCIS 서비스 내에 하나의 서버를 만들고자 하는 서버 환경으로 구성을 합니다. 구성을 하고 왼쪽 하단에 있는 개수를 지정을 하게 되면은 현재 구성한 서버의 configuration을 가지고 지정된 숫자만큼의 서버를 만들 수 있도록 제공해주는 화면 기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섯 개의 서버를 생성하겠다고 정의를 해서 다섯 개의 서버 template이 구성이 됐고요. 오른쪽 하단에 있는 deploy 버튼을 누름으로써 서비스를 생성하게 됩니다. 서비스가 생성되면은 MCIS 운영 화면에서 생성하고 있는 서비스의 정보를 확인할 수가 있고 보시는 바와 같이 다섯 개의 서비스 서버가 하나의 서비스 안에 동일하게 환경 구성이 되어서 만들어진 것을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이용하는 connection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해당한 서비스가 어떤 네트워크 구조의 firewall이 define 되어 있는지 자세한 것을 보기 위해서 링크를 클릭하면은 나오는 화면이고요. 여기는 이제 outbound, inbound에 대한 포트 오픈 여부를 정의를 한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모니터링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정보가 있어서 모니터링 탭을 통해서 수집되고 있는 모니터링 information에 대해서 graphical하게 그래프로 데이터 값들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보시는 성능 그래프는 기본적으로 CPU, 메모리, 그리고 디스크 뿐만 아니라 그리고 네트워크에 대한 퍼포먼스 정보까지도 확인을 하고 필요한 성능 아이템에 대해서 클릭을 해서 자세하게 얼마만큼의 수치가 들어왔는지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기본적으로 대시보드 상에서의 기본적인 정보는 MCIS 서비스와 그 서비스를 구성하고 있는 구체적인 multi-cloud 환경의 각각의 서버들에 대한 정보, 그리고 기본적인 서버 정보, 그리고 성능 정보 이런 것들, 그리고 connection을 어떤 것을 이용하고 있는지, 서버의 상태는 어떻는지, 이러한 서비스의 라이프 사이클 또는 서버 개별의 라이프 사이클 등을 같이 관리를 제어를 하면서 관리할 수 있고 운영할 수 있다라는 부분들이 좀 특징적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서비스의 오른쪽 체크박스를 선택해서 해당 서비스에 대한 어떤 life cycle activity라든지 이런 액션을 부여하기 위한 부분인데요. 오른쪽 상단에 있는 액션의 pull-down 메뉴를 통해서 해당 서비스를 stop할 건지, restart 할 건지, suspend 또는 terminate를 할 건지 하는 라이프 사이클 명령을 내리게 되고요. 이러한 명령을 받은 서비스는 서비스 내 서버들, 모든 서버들을 대상으로 라이프 사이클 제어가 가능합니다. 현재 서비스를 내렸고요. 내린 상태가 바뀌었고 각 서버들이 다 black으로 상태가 바뀌었습니다. 자, 바뀐 상태를 다시 스타트를 해보겠습니다. 자, 스타트가 되면은 스타트된 정보에 의해서 서버들이 다시 가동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서버들에 대한 정보를 보는 것들은 앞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동일하고요. 서버의 네트워크 그리고 firewall, security group 등의 정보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MCIS management 화면상에서는 오른쪽에 있는 세 개의 영역을 조금 설명을 드리고자 하는데요. MCIS 서비스가 갖고 있는 인프라 자원들에 대한 전체적인 숫자 그리고 서비스되고 있는 상태 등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왼쪽 상단의 MCIS는 현재 MCIS 서비스가 8개가 준비가 되었는데 3개의 서비스는 정상적으로 제공을 하고 있고 5개의 서비스가 현재 일시 정지되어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terminate 되거나 삭제되고 있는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검정색 카운트가 올라가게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서버 area 같은 경우에는 서비스 내 서버가 둘 이상을 가지고 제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서비스가 아닌 서버 관점에서 몇 개의 서버 서비스를 하고 있느냐, 전체 18개의 서버가 현재 구성되는 환경에 올라가 있는 상태고 11개의 서버가 정상적으로 running 상태고 7개가 현재 중단되어 있는 상태라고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 편에 있는 cloud connection, CP별 connection information 같은 경우에는 현재 Cloud Barista가 제공하고 있는 클라우드 환경상에서 제공하고 있는 cloud provider별로 몇 개의 connection을 가지고 제공하고 있는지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컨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서비스 내에 개별 서버들에 대해서 각각 라이프 사이클 제어를 해볼 텐데요. 서버 리스트가 있는 서버 리스트들 중에서 제어하고자 하는 서버를 클릭을 하게 되면은 클릭된 마크가 나올 거고요. 해당 서버에 대해서 중지를 하거나 재스타트를 하거나 그리고 terminate를 하거나 하는 라이프 사이클 제어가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Suspend 요청을 했고요. 해당 서비스 내에 해당 서버만 중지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서버를 가동을 시키게 되면은 서버의 상태가 정상적인 running 상태로 변환이 되겠죠. 확인을 눌러주면은 서비스가 바뀌어서 정상적인 상태로 전환이 됩니다. 그리고 다음 부분은 왼쪽 메뉴의 세팅 영역인데요. 세팅 영역에서는 각각의 필요한 클라우드 컴퓨팅 관련된 resource 자원들을 조회해보고 등록, 제거, 삭제를 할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을 제공을 하고 있고요. 현재 보시는 거는 네트워크, virtual 네트워크 관련된 자원 정보, 그리고 security group 관련된 자원 정보, 그리고 SSH 키 자원 정보, 그리고 서비스의 서버를 생성할 때 필요한 서버 이미지, 그리고 서버에 대한 specification 모델 자원들에 대한 정보들이 등록이 되어 있고요. Cloud Connection을 통해서는 cloud connection 자원들을 확인하는 것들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namespace라는 부분들은 사용자의 작업 공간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Cloud Barista의 웹 도구는 사용자의 작업 공간들을 multiple하게 정의를 해서 특정 작업 공간 내에 클라우드 자원 resource들을 가지고 클라우드 환경을 운영하고 서비스들을 만들고 생성하는 작업들을 진행하는 컨셉으로 되어 있고요. 현재 시연 중에 있는 웹도구의 클라우드 환경상에서는 NS01, NS02, 03 같은 namespace가 3개가 잡혀 있는 상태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시연에 대한 부분들은 마치고요. 이번 에스프레소 버전의 웹도구는 사용자들이 좀 더 편리하고 잘 활용할 수 있도록 코드와 동영상 자료들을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이상 발표에는 정영태 framework 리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